자, 다음 주제입니다. 어, 삼십칠 페이지죠.
네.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민성이가 읽어주세요.
For marketing refers to any activity conducted by a company in the food,
어, food,
beverage,
어, beverage,
or restaurant
restaurant,
industry to encourage purchase of its products.
industry. 어. 음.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문장이 꽤 길어 보이는데 동사만 제대로 짚고 가면 됩니다. Food marketing은
Refer 선호한다.
refers to까지 가야 돼요.
To
왜냐면 선호한다는 앞에다 p를 붙여야 돼요. Prefer. 그죠? 아, 미안합니다. Prefer. Prefer. 어, prefer 한다. 이 refer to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나요?
네.
무엇 무엇을?
선호하다.
아니요. <laughs> 선호하다 아니라고.
언급하다.
언급하다. 그렇지. 반드시 to와 같이 써야 됩니다. 한 세트기 때문에 섞어놓은 거고요. 여기 s 붙었죠? 어, 무엇 무엇을 언급한다. 혹은 얘가 그냥 한 단어로 우리가 비슷하게 쓰자면 mean이라고 우리가 해도 되지 않을까요? 어, 다음을 언급하고 있다. 그죠? 다음을 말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말, 언급하다, 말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food 마케팅은 말합니다. 어떠한 활동이라고, 활동이라도. 근데 conducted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수행하는? 수행.
자, 조심. 수행하는이 되면 안 되지.
되는?
수행.
수행되는, 그렇죠. 수행되는. 그지? By 누구에 의해? A company in the food, beverage or restaurant industry에서 있는 누구에 의해?
회사에서.
회사에 의해 수행되는. 자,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conduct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는 여러분들이 virtual choir에서 뭐하다?
지연.
지휘하다였죠. 근데 우리가 이 conduct 뒤에 research나 이런 것들을 하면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뭐하다?
수행.
수행하다, 행하다. 그렇죠? 그래서 어, 행, 수, 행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됐고 당연히 여기에 어, 되는이니까 by가 올 수밖에 없는 거겠죠. A company. 근데 어떤 어디에서 수행이 되냐면요. In the food, beverage or restaurant industry에서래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industry는 뭡니까?
Industry.
어, 산업.
산업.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industrial revolution이라고 하면 무슨 혁명?
산업혁명.
산업혁명이죠. 그죠? 형용사가 y를 i로 바꾸고 ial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산업, 그러니까 요식 산업, 그다음 음료 산업, 음식 산업에 있는 회사에 의해 수행되는 어떠한 활동을 의미한다. 어떠한 활동이든지를 다 의미한다는 거죠. 그죠? 누가? Food 마케팅.
마케팅.
근데 갑자기 to encourage 나왔죠? 그러면 어, 뭐 하기 위해?
용기를 북돋기 위해.
어, 용기를 북돋기 위해 <laughs> 좋습니다. 혹은 우리가 장려하다 이렇게 좀 해볼까요? 장려하다. 음.
그죠? 장려라고 하는 게 하라고 이렇게 등을 두드려 주거나 그게 좋다고 막 하는 거니까, 그죠? 장려하기 위해. 근데 무엇을 장려하기 위해? Purchase of its products.
그것의 그 구매 아니 그
구매.
어.
제품의 구매를 장려하는.
제, 그 제품의 구매, 아, 구매 장려.
구매를 어, 장려하기 위해. 따라볼까요? Purchase. 예, 민성이가 되게 잘 읽어줬어요.
Purchase.
Purchase가 아니라 purchase라고 있습니다. 그죠? 구매. 우리가 어, 예, 이렇게 쓰고요. 여기서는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지금 a company가 나왔죠.
Yes.
그렇기 때문에 their이라고 쓰시면 절대 안 돼요. 그죠? its라고 그 회사의 제품의 구매가 돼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얘가 지금 첫 번째 나오자마자 무슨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뭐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어?
푸드
푸드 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지. 그럼 이 전체 글이 뭐에 관한 거겠다?
푸드 마케팅.
그렇죠. 푸드 마케팅이 무언가에 관련된 글이겠죠. 근데 아직 필자의 어, 필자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주제나 이, 이 사람의 방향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와, 전혀 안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자, 볼까요? Food preferences는 develop 합니다. 어, 여기 preference가 이제 나왔다. 음식 뭐?
선호.
선호들은 develop 합니다. 그죠?
개발.
개발시킬까, 지가 스스로 개발될까?
제발 시키죠.
시, 시켜요.
근데 여기 지금 목적 없지. 그럴 때는 우리가 개발된다 혹은 뭐 발현한다, 나타난다, 뭐 생겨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at a very early age. 어, 어디서?
아주 어린 나이.
어린 나이.
아주 어린 나이에서, 그죠? Primarily 주로 through learning processes. 어? Primarily 하면 우리가 내가 방금 뭐라 그랬지?
주요.
주로, 그죠? 주요하게, 그죠? 그래서 이거 mainly 이렇게 하면 어때요? Mainly, 그죠? Primarily. 그래서 우리가 prime이라고 하면은 최고 최고잖아, 최고 등급이잖아, 그지?
최고.
그럼 primary 하면은 초기에 중요한 이런 뜻이 되는 거고, primarily 하면은 중요하게, 그죠? 어, 뭐 우선적으로, 그죠? 특히 주요하게 through learning process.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배우는 과정.
어, 배우는 과정, 교육의 과정을 거쳐서 어, 얘가 어린 나이에 된다는 거야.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가, 그죠?
어.
Once established.
한번 그 형성되면.
그렇지. 한번 형성된다면 여기서 once가 어, 접속사죠. 그리고 이 접속사 뒤에 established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무슨 구문이야?
분석.
분사 구문이겠죠. 그죠?
음.
establish가 뭐 하다?
설립하다.
설립하다.
설립하다, 형성하다. 그렇죠? 그래서 혈- 일단 한번 설립이 된다면 혹은 뭐 생겨난다면, 생성된다면 좋습니다. 어, 이러한 eating patterns니까 앞, 앞에서 나왔던 음식의 선호도를 똑같이 말하는 거죠. 이러한 어, 먹는 이제 패턴은 are difficult to change. 뭐하기에 뭐하다?
바꾸기 힘들다.
바꾸기 어려워.
그렇죠. 자, difficult라는 형용사를 수식해주는 부사용법입니다. 그래서 얘는 부사긴 한데 형용사 수식이죠.
뭐뭐 하기 위해가 아니에요. 그죠? 어, 바꾸기에 어려운. 그죠? 그래서 한 번 나타나면 바꾸기가 진짜 어렵다. Parents are a key influence. 자, 부모님들이 are a key influence래요. 뭐래요?
중요한
중요한
어, 영,
영향
영향을 주는 요인이다.
어, 그쵸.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죠? Key, key는 이제 important잖아, 그죠? 핵심적인 어떤 영향력이래요. 그죠? 영향력. In the early development of food preferences. 자, 근데 어디에서?
초기 형성되는
초기의 형성. 좋아. 형성이라고 합니다. 형성. 무엇의 형성?
음식
음식 선호도. 그죠? 음식 선호의 초기 형성에서의 중요한 어, 영향력이라고 합니다. 누구에 의해서 된다?
부모님.
My parents.
음, 그죠. 그래서 influence에서 이제 여기 단계에서라고 저 관, 저 전치사 in이 부사라기보다는 이제 형용사처럼 쓰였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 네.
아시겠죠? 자, however, 그러나 이제 나오겠죠? 그죠? 그러나 outside influences become increasingly important. Outside influences래. 그럼 어떤 영향?
아, 외부
어?
외부.
외부, 그렇죠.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가정 내부에서 누구에 의한 영향력만 봤어요.
부모님.
부모님. 근데 갑자기 outside influences가 나오고 however 나오고, 그지?
외부.
외부 요인의 영향력이 become 된다. increasingly important. 어떻게 된다?
점점 중요한.
점점 중요하게.
점점, 그렇지. more and more. 그죠? increasingly라는 건 우리가 점점 더라고 기억하면 편하다 그랬어. 그지? 어, especially 특히 during middle childhood and adolescence. 그죠? 따라해볼까? 어, adolescence.
Adolescent.
Adolescence.
자, 우리가 adolescence라고 하면요, 청, 어, 청소년기라는 뜻이에요.
청소년.
음. adult도 아니고, 그죠? 어, 그렇다고 애도 아니고, 그게 adolescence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adolescent라고 하면은 우리가 청소년이라는 또 명사가 돼요. adolescent. 혹은 청소년기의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middle childhood니까 뭐 유아기의 중반, 그죠? 중반 동안.
동안.
그치? 굉장히 중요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outside influences가 뭔지를 봐야겠죠. 그게 바로 뭘까요? 위에서 언급한. 어, 제일 첫 번째 줄에 말, 말한 뭘까요?
어,
광고. 푸드 마케팅.
Food marketing이겠죠. 그죠? Food marketing. 그러니까 food marketing을 꺼내고 이 food preference라고 하는 게 부모님에 의해서 핵심적으로 일어난다. 근데 어느 언제? 어떤 단계?
유아기.
어렸을 때. 근데 커가면서 점점 더 중요하게 되는 게 바로 뭐다?
광고.
외부.
외부 요인.
외부이죠. 근데 그 외부 요인을 우리가 위에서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아. 뭘 말할지, 그지? 그게 바로 food marketing이다. 이렇게 이어져 있네요. 글이 끈끈하게, 그죠? 쫀쫀하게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food marketing이 promotes highly desirable but unhealthy products to youth. 그죠?
보이죠? Food 마케팅이 promote 한대.
촉진한다.
그렇지. 그죠?
아유,
음, 촉진한다. 원래 이제 S가 붙어 있죠. 촉진한다. 그래서 뭐 시- 승급시키다, 뭐 승진시키다도 되죠. 그죠? 그래서 highly desirable, 아주 desirable한
용,
열,
어
바람직한?
열,
바람직한이 맞거든? 원래 그 뜻이거든? 근데 얘가 그 desire의 그 뜻을 여기서 그대로 가져온 거야.
아주 열망적인.
어, 욕, 욕망하는, 어, 욕망하는, 어, 매우 욕망하는, 너무나 가지고 싶은 이라는 뜻이죠.
욕망, 원하는 열망하는,
But unhealthy. 하지만 건강하지 않은 product를 to youth.
건강하지 않은.
누구에게?
젊은이들.
젊은이들 좋아요. 어, 그죠? 젊은, 너네가 젊은이죠. 바로 여러분들이 youth죠.
젊은.
음, 젊은이들에게, 그죠? Promote, 촉진시킨다는 거예요. 사라고 어, 홍보를 한다.
응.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The overexposure to food marketing presents a public health issue to youth. 자, overexposure 나왔어요. 이러면 어, 어떤 노출이야?
오버 과한 노출.
과한 노출.
그쵸. 근데 우리가 exposure 하니까 또 뭐가 나왔어?
To
소코.
To food marketing. 그죠? 얘가 얘에 대한 과도한 노출이, 자, 따라볼까? pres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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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지금 present라고 안 읽고 present라고 읽었죠? 이거 동사란 뜻이에요.
Yes.
그죠? 그러면 우리가 J Y P present.
제
그죠? Presented by J Y P.
연습생.
제이와이피에 의해 offered.
Present. 제공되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present가 어, 우리가 그래서 보여 뭐 주다. 그죠? 제공하다. 보여주다 이런 뜻이에요. 음. 주다. 음. 그래서 우리가 presentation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Presentation 보여주는 거. 그죠? 아, public health issue니까 공공의
헬스.
건강.
건강.
어, 건강 문제를 to youth에게. 아, 여기 됐네요. 그죠?
Yes.
어, 그러면 얘, 아, 동사네. 여기 빨간색으로 쳐줘야겠다. 그죠?
어, tobacco?
음.
담배?
Tobacco.
음. Unlike tobacco and alcohol consumption, young people do not need to learn that consuming these foods is rewarding. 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unlike예요. 그러면 뭐뭐와 같이 아니면 뭐뭐와 다르게.
뭔가 다르게.
다르게.
다르게겠죠. 그러면 누구와 누구와 다르게? Tobacco,
담배, 담배와
담배와
담배하고 술 consumption.
술. 광고. 아니 그
아니지. Consume이 뭐 하던데?
소비하다.
소비하다. 그럼 consumption은 뭐겠어?
소비.
소비겠죠. 그렇죠. 소비와 담배와 이 소주, 아니 소주가 아니라 술 소비와는 다르게 young people do not need to, need to learn. 그죠? 어린 친구들은 배울 필요가 뭘, 뭘 배울 필요가 없는데 that consuming these foods is rewarding.
없다.
그죠? 우리가 이러한 음식을 consuming 하는 거, 뭐 하는 거?
소비하는
소비하는 것이. 자, 여기서 조심할 것. 자, 지금 food가 s로 끝났지만 여기는 is가 나왔습니다. 왜? 진짜 주어가 누구야?
Consuming.
Consuming.
하나 또 내겠죠? 그죠?
아,
이것이 rewarding 하다는 걸 배울 필요가 없대요. 그죠? 어, reward가 뭐냐면 우리가 보상이란 뜻이에요. 보상하다. 그럼 rewarding 하면 뭘 보상하는, 그죠?
보상.
이게 무언가 보상을 해준다는 거, 그러니까 좋은 걸 준다는 거, 그죠? 를 배울 필요가 이게 무슨 말일까?
없다.
왜 담배하고 이런 거랑 다르게?
그러니까 이거 하면은 기분 좋아지는 거를 알 필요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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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필요 없다. 왜 알 필요 없을까?
하면 아 못하니까.
안 돼. 나이가 안
어? 하면 안 되니까.
안 돼.
정말?
한 성년.
왜 담배하고 술하고 다르게라고 나왔을까?
청소년기에 이런 게
어차피
음, 음.
잡힌데 지금 이런 걸 하면은 나중에 이게 만족감을 준다는 걸 뇌리에 박혀서
그래? 정말? 그건 우리가 뒤에 문장을 알아보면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조금 더 깨드리겠습니다. From birth, 언제부터?
태어났을 때
어, 탄생부터. 그죠? 태어났을 때 humans prefer.
그러면 사람은 선호했다.
못한다. 아, 선한다.
어, 선호한다. The taste of foods high in sugar. 그죠? 무엇이 높게 든 sugar요? 아, 음식이요?
설탕.
그렇죠.
음식.
High in sugar 하면은 이제 설탕이 높게 든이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설탕이 높게 든 음식의 맛을 뭐 한다?
선호했다.
선한다.
선호한다. 근데 아니 sugar뿐만 아니에요. 미안해요. Fat and salt. 그죠?
지방.
지방이랑 설탕.
소금.
그죠? 아이, 아이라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edest라서 즉이라는 뜻입니다. Edest. 그래서 the foods most commonly advertised. 그죠? 음식은 음식인데 most commonly advertised
네.
되는 음식이겠죠. 그죠? 가장 흔하게 advertised 된데 뭐 되는?
어, 못했다.
광고되는. 그죠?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 그럼 앞에 거랑 이어보자. 봐봐요. 내가 그럼 좀 쉽게 설명을 해줄게. 얘들아, 너네 태어났을 때 집에서 엄마가 아이고 우리 애기 잘 크도록 우리 담배 한 대 빨아볼까? 이러면서 <laughs> 우리 이렇게 해요?
<laughs>
아이고 우리 애가 오늘 좀 어, 머리가 아프구나. 머리 아플 땐 술 먹고 자야지. 이러면서 어, 소주를 가져와서 자, 오늘 한 잔 마시고 푹 자라.
소. <laughs>
뭐 이렇게 합니까? 아니지. 여러분들은 태어났을 때부터 얘를 아니, 여- 누군가가 담배랑 술을 한다면 얘는 누군가가 의지적으로 배운 거예요. 펴보니까 어 약간 막 맛도 별로 없는데 펴보니까 약간 좀 멍해지고 좀 이렇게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 이게 rewarding하다는 걸 배워요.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누군가는 배울 필요가 있어요. 이 행동을 누군가에게. 근데 단 음식은 어때?
본능적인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이미 먹어왔잖아.
니네가 집에서 엄마가 어, 잘했어 이러면 캔디, 초콜릿, 그지? 아이고, 우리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그러면 저희 가서 까까 사 먹을까? 짭짤한 새우깡.
어.
그죠? 여러분들은 배울 필요가 없어요. 왜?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으니까.
계속 먹고 자랐어.
그래서 담배와 술과는 다르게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한 얘가 보상을 해준다는 걸 배울 필요가 없다. 즉 왜? 이미 알고 있으니까.
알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태어났을 때부터 인간은 이미 어, sugar와 fat과 salt가 굉장히 높은 음식을 음식의 맛을 뭐하기 때문에?
선호하기
선호하기 때문에 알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더 뭐 할까? 이게 그래서 더 위험한 거야.
땡겨요.
위험해요.
네.
어, 위험한 거야. 어, 땡기기도 하고. 왜? 제재 컨트롤이 안 돼. 담배랑 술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사회에서 나름 여러분들 학교에서 교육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 여러분들 학교에서 선생님이 담배 피면 가, 가서 두드려 패잖아, 그지? 두드려 패기도 하고 뭐 학생부 징계도 하고 걸리면 그렇잖아.
그렇죠.
여러분들 초콜릿 먹고 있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가지고 이 새끼 이리 와 이러면서, <laughs> 그죠? 두드려 패는 거 봤어? 니네?
아니.
없지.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야? 건강에 그만큼 악영향을 미친다는 거지. 이게. 그지? 그래서 이게 오히려 더 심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오케이? Got it? 음, 그래서 결국 outside influence in food marketing이 어, 어린 아이들이 아니라 어떤 아이들?
어떤
청소.
어, 청소년기나 어떤 그 이제 유, 여, 유아기? 뭐 그런 거에 중반부에 있는 친구들에게 어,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악영향
나쁜 영향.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근데 더, 놀, 더 무서운 건 뭐예요? 얘네는 본능적으로 그걸 하고 있는 거지. 그지? 다른 사람에 교육되는 게 아니라 그 본능을 밑에, 아예 밑에 부분을 뜯어 고쳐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주제가 뭐가 되겠어요?
어, 삼 번?
삼 번.
삼 번이 돼야지. 그지? Effects of food marketing on forming food choices. 그죠? 자, 푸드 마케팅의 effects래.
영향.
효과. 근데 on이나 effect on 나오면 어디 어디에 대한 효과죠?
Yes.
그죠? 어디의 효과? forming 하는 것에 대한 효과예요.
형성형.
형성하는 것, food choices 무엇을?
항상 음식 선택.
음식 선택들을. 그죠? Food preferences 대신 나온 거지?
Yes.
그지? 맞아요. 이게 나중에 누구랑 헷갈릴 거였냐면 끝까지 보면 ways to protect children from harmful food marketing 이랑 헷갈렸을 거야. 그죠?
어,
해로운 푸드 마케팅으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뭐 하는 방법?
보호하는 방법.
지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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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은 아니죠.
지키는 방법. 근데 얘들아, 여기 방법은 안 나왔어. 해롭다고는 했지만 안 좋다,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했지만 방법은 안 나왔어.
안 나와.
이렇게 머리 잘 싸매고 있어야 돼. 수능은 이런 거 좋아한다고. 그죠? 글의 전체적인 뉘앙스를 보면 이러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선에서 끝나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방법을 쓰면 애들을 보호할 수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있다.
안 나와 있어요.
없어요.
글만 보고 하라는 거죠.
좋습니다. 음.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 나오는 consumer driven changes라 그러면은요, consumer에 의해 몰아가지는, 그죠? 어, 되는 변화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소비자 중심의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비자가 이끄는 변화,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복습하면서 한번 끝내봅시다. 무엇 무엇을 말하다,
언급
Refer to.
refer to, 그죠? refer to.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어떤 것을 수행하다, conduct, 그죠?
Conduct.
자, 그 다음에 우리가 industry는 뭐였어요?
산업.
산업. 그 다음에 encourage는 우리가 장려하다, 북돋다, 용기를 주다, 그렇죠?
장려.
여기서는 장려하다. 자, once established, 일단 한번 형성된다면, 그렇죠?
형성되면.
분사구문이었죠?
Yes.
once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difficult to change래. 뭐 하기에 뭐한?
바꾸기 어려운.
그렇죠. 그래서 얘는 부사용법이긴 한데 뭐뭐 하기 위해가 아니라 뭐뭐 하기에 형용사한 이런 뜻이 돼요.
어려운.
형용사 뒤에다가 다 붙여주면 됩니다.
Yes.
오케이? 자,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건 엄마의 영향이 아니라 바로 아웃, 외부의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외 외부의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promote 하니까 촉진하다 혹은 홍보하다.
하다.
그래서 우리가 프로모션이 뭐겠어요?
공부.
홍보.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는 present가 아니에요. present. 뭐하다?
주다.
주다. 그죠? 보여주다, 주다. 그죠? 자, rewarding.
보상, 보상.
보상하는, 그죠?
하는.
보상이 되는, 그죠? 어, 뭐 뭔가 그 행동을 했을 때 떨어지는 게 있는 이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reward가 뭐하다?
보상하다.
보상하다라는 동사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unlike 나오는 거 조심하십시오.
오케이.
아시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clears throat>